효과 빠른 부동산 Hot 뉴스. 부동산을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Hot 뉴스 시간입니다. 4월 셋째 주의 첫 번째 소식부터 만나보시죠. 문재인 정부 2대 국토교통부 장관 후보자로 지명된 노형욱 전 국무조정실장이 대통령의 남은 임기 1년여 동안 집값 안정에 주력할 것으로 보입니다. 19일 정부 당국에 따르면 노 후보자는 국정 전반에 대한 이해가 높은 반면 부동산 비전문가라는 단점이 지적되고 있습니다. 올해 6월 임대차 3법의 마지막 단계로 불리는 전월세 신고제가 시행됩니다. 또 올해 다주택자와 고가주택 보유자의 종합부동산세, 양도소득세 인상안이 시행돼 조세 저항도 예상되는 만큼 예산 전문가 출신인 노 후보자가 부동산 정책을 어떻게 펼칠지 관심이 모입니다. 다만 비국토부 출신이라는 점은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기획재정부 출신이 국토부 장관으로 발탁되며 국토부 내부에선 일부 실망이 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노 후보자는 지난 16일 지명 직후 국토부 기자단에 문자를 보내 국민의 주거 안정, 부동산 투기 근절을 최우선 과제로 삼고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당선 직후 일주일 내 재건축 규제를 완화하겠다는 공약을 내세운 오세훈 서울시장이 최근 집값 상승 현상이 나타나자 재건축 단지 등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19일 서울시에 따르면 오 시장은 최근 업무 보고에서 가격 안정화를 위한 대책으로 토지거래 허가구역 지정 등을 즉시 검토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서울시는 최근 집값 상승이 우려되는 강남구 압구정동 재건축 단지 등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하는 방안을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는 6월 만기가 도래하는 기존 토지거래 허가구역의 기간도 연장할 예정입니다. 현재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강남구 청담동, 삼성동, 대치동 일대와 송파구 잠실동 일대 총 14.4제곱킬로미터 규모입니다. 서울시 관계자는 최근에 주요 재건축 단지가 불안한 상황을 보여 우려되고 압구정 현대 7차를 포함한 몇 곳은 신고가를 경신해 심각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재건축 기대감 상승 등으로 올해 들어 송파구가 서울에서 아파트값이 가장 많이 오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송파구는 강남권 대표 재건축 단지로 꼽히는 잠실주공 5단지 등 재건축 아파트값이 강세를 보이면서 전체 집값 상승을 견인했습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올해 1월부터 지난주까지 서울 아파트값은 주간 누적 기준으로 1.12% 상승했습니다.
작년 말부터 상승폭을 키우기 시작한 서울 아파트값은 정부의 2·4주택 공급 대책 발표 이후 잠시 오름세가 주춤했으나 이달 서울시장 선거 전후로 규제 완화 기대감이 커지면서 재건축 단지를 중심으로 오름폭이 다시 커지고 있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송파구가 1.77% 올라 서울에서 가장 상승률이 높았습니다. 송파구 다음으로는 강남구와 노원구가 각각 1.42% 상승해 뒤를 이었고 서초구 1.40%, 마포구 1.38%, 양천구 1.31% 등의 순이었습니다. 홍남기 국무총리 직무대행이 19일 한국토지주택공사 LH 땅 투기 의혹과 관련해 특별수사본부는 지금까지 198건, 868명을 내사 또는 수사하여 혐의가 인정되는 52명을 송치했고 6명은 구속했습니다. 또한 투기 수익을 신속하게 특정하여 약 244억 원 규모의 부동산을 몰수, 추징, 보존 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홍 직무대행은 정부는 부동산 투기 범죄 수사를 위해 지난 3월 초 경찰청에 합동특별수사본부를 설치했고 3월 말에는 이를 1,560명 규모로 2배 확대했다며 또한 검경 간 유기적인 협력체계를 구축하고 검찰에도 641명 규모의 전담수사팀을 편성하는 등 동원 가능한 모든 역량을 수사에 투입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당초 제기된 공직자들의 신도시 관련 투기 의혹뿐만 아니라 범위를 한정하지 않고 전국적으로 부동산 투기 사범을 색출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서울 주택시장에서 매수자보다 매도자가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매수자가 더 유리한 매수자 우위 시장인 셈입니다. 반면 충남 지역은 8년 만에 처음 매수자가 매도자보다 많아졌습니다. 18일 KB국민은행 리브부동산이 발표한 월간 KB주택가격 동향 자료에 따르면 3월 서울의 주택 매수우위 지수는 82로 전달보다 22.2포인트 떨어졌습니다. 서울의 매수우위 지수는 지난해 12월 108.3을 나타낸 이후 올해 1월 108.0, 2월 104.2 등으로 하락세입니다. 서울과 달리 충남은 3월 매수우위 지수가 104.6에 이르렀습니다. 충남의 매수우위 지수가 100을 넘은 건 관련 통계가 나온 2013년 4월 이후 처음입니다. 충남의 매수우위 지수는 지난해 8월까지만 해도 51.4였으나 이후 꾸준히 상승하며 올해 2월 92.8까지 올랐습니다. 3월에는 100을 넘어서며 7개월 만에 2배 이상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충남 아산시 인근 공인중개업소 관계자는 부동산 시장 규제가 강도 높게 이루어지고 있는 서울을 벗어난 투자 수요가 지방 비규제 지역으로 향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복잡한 부동산 한뉴스와 함께라면 어렵지 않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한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를 핫하게 합니다.